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자녀들의 조기 유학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자녀들을 두고 있는 부모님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자녀들의 조기 유학에 대해 한 번 정도는 고려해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자녀들을 많은 비용 부담을 안고서도 조기 유학을 보내야 할까요? 우리 부모님들은 아마 다음과 같은 이유로 자녀들의 조기 유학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것입니다. 먼저 자녀의 학업 능력이 너무 뛰어나 한국에서 보내는 영재교육이 잘 되어 있, 한국보다는 영재교육이 잘 되어 있는 외국의 조기 유학을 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의 교육 환경이나 여건이 마음에 들지 않아 경제적 여유도 있고 하니 좀 더 나은 교육 환경에서 더 좋은 교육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 조기 유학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한국 중고등학교에서의 학업 성적이 부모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여 자녀들의 미래를 걱정해서 조기 유학을 보낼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이유로 자녀를 중학교 일 학년 때 미국으로 조기 유학을 보낸 사례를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을 졸업할 때까지는 학교에서 학생들의 성적을 학급 등수, 전교 등수를 표기하지 않지만 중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요즘은 모르겠으나 과거에는 중학교 학급 등수와 전교 등수가 명시된 성적 통지표를 받아보게 됩니다. 처음 중학교에 입학하여 초등학교 때 보지 못한 시험을 치르고 자신의 처음 성적표를 받아들, 받아들 경우 학생 당사자나 학부모님들은 성적표에 명기된 자녀의 학업 등수, 전교 등수를 보고 적잖이 놀랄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를 막 졸업하고 귀엽기만 한 어린 자녀가 처음 받아본 자신의 학급 등수, 전교 등수의 의미도 잘 모른 채 자신의 학교 내에서의 학업 성과 등수를 받아보게 된 것입니다. 만약 성적이 중하위권에 머물게, 머문 것을 알게 된, 된다면 이럴 경우 어린 자녀 당사자가 받는 충격은 물론 이미 이런 학교 내에서의 등수가 미래 대학 진학에도 어떻게 연결되는지 잘 인식하고 있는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더욱 불안하고 당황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조기 유학을 고려할 수 있고 실제로 이런 이유로 조기 유학을 보낸 경우도 보았습니다. 아마도 위 두 번째, 세 번째 이유로 조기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조기 유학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미국의 경우 중고등, 중, 중고등학교를 사립 보딩 스쿨이라는 기숙사가 제공되는 학교에 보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일 년에 오만 불 이상 많은 비용이 들게 됩니다. 비용을 조금 절약하고자 하면 공립학교를 보내면서 지인의 집에 홈세, 홈스테이를 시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보딩 스쿨보다는 돈이 적게 들지만 남의 집에 하숙 개념으로 주거를 하는 개념으로 학생이 상당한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순수하게 학비와 기숙사비, 주거비 외에 부모님들이 어린 학생을 미국에 두고 생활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주 미국을 방문하고 또는 학생이 한국 집에 나오게 되면 추가적으로 많은 비용이 들게 됩니다. 그러면 과연 이런 조기 유학이 필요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만약 자녀의 조기 유학이 성공했다면 자녀는 어릴 때 외국어를, 외국어를 습득해 아마 교포 수준의 영어 능력을 보유하게 되고 한국에서의 치열한 경쟁에서 초기 성과가 좋지 못했다 하더라도 미국에서 노력한 결과 우수한 성적으로 중고등학교를 무사히 졸업하고 명문대학에 입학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부모님들은 상당한 경제적 출혈, 투자를 했어야만 합니다. 대학 입학 전까지 육, 칠 년 동안 엄청난 금액을 투자한 결과, 결과라고 보아야 하면, 그리고 대학 졸업까지는 다시 사 년을 더 투자하게 되면 아마도 서울 아파트 한 채 정도는 투자해야 되는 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중고등학교 어린 시절을 외국에서 보내게 되면 사고도 외국 사고 체계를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영주권을 획득할 계획이 없다면 한국에 다시 돌아와야 하고 약 십 년 이상 기간으로 인하여 한국과 외국 문화에 대한 갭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은 조기 유학의 목적이 명문대학에 입학하는 것이라면 만약 한국에서 중고등학교의 성적이 좋지 못해도 중고, 중고등학교를 한국에서 마친 후 졸업 후 미국에 가서 커뮤니티 칼리지 등에서 학업을 다시 시작해서 명문대에 짧은 기간에 입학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한국의 중고등학교의 학업 성적이 안 좋다 하더라도 이러한 기간에 학생의 적성과 능력을 파악하고 사고의 폭을 넓히게 되면 중고등학교 졸업 후 다시 외국에서 대학 생활을 할 수도 있고 명문대에도 진학할 수 있는데 무리한 큰 경제적 출혈을 감수하면서 조기 유학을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자녀들이 처음 중학교, 고등학교 입학 후 성적이 좋지 못한다 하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자녀들이 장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에 흥미를 느끼는지, 그리고 장래에 어떤 직업을 가지고자 하는지 등에 대해 살펴볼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시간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자녀들이 사고도 성숙되기 때문에 자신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폭넓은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많은 독서를 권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 후 필요하다면 외국에 가서 공부를 해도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들이 학생들의 진로를 결정하는 것보다는 자녀들 스스로 자신의 진로를 결정하게 하고 자녀들이 자신의 진로를 결정하고 나면 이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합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조기유학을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물론 조기유학의 장점도 있으나 돈이 매우 많이 들기 때문에 투자 대비 효율을 감안할 때 한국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 후 유학을 해도 동일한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므로 보다 신중한 결정을 하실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드림파이브TV 구자혁이었습니다.